아, 보통 네 시간이면 엔딩 본대요. 아, 그래요? 그럼 오늘 엔딩 보겠는데? 독 범위가, 예, 판정이 진짜 고약하네요. 생각보다. 또 안 맞았죠? 오케이, 잡았다. 노피격. 봅시다. 아이템 준다고 했으니까. 아, 맞네요. 진짜 아이템 나오네. 에데아의 진주 획득. 뭐지? 어, 화살에 독성을 부여합니다. 와, 아, 이런 추가 템을 주는군요. 아, 좋다. 신경 쓰겠습니다. 오케이, 됐죠? 이번에야말로, 이번에야말로 노피격하고 넘어가자. 이제 슬슬 내려갈 때 됐거든요. 갑니다. 저거 조심해야죠. 네, 피했고요. 아, 근데 독 데미지 진짜 좋긴 하네요. 그냥 멀리 떨어져서 독 데미지만 갈겨도 될 것 같은데, 이쯤 되면. 또 지금까지는 안 맞았어요. 한 방도. 조심합시다. 피했고.
오케이! 노피격. 아하, 네, 템 나왔죠? 바크맨 반창고 획득. 바크맨 반창고는 뭘까요? 박 돌덩어리를 몇 개 소환합니다. 아, 오, 메테오 같은 거야? 오, 이거 데미지 아, 아쉽습니다. 아, 그래도 지금 다 왔죠? 아쉽습니다. 아, 깼다! 오케이. 우. 노피격이 요런 재미가 있군요. 아, 저 여기서 죽은 줄 알았어요, 아까. 크, 아이템 내놔라. 아, 아이템 떨어져 있네, 왼쪽에. 아, 공격은 할 수 있네요. 떨어진 가지 수령. 적을 처치할 때마다 에이치피 소량 회복. 오. 네, 갑시다. 아, 시야가 다 보여주는 것처럼 하면서 저 원 밖에 있는 거는 어둡다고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시야 밝혀주는 아이템이 따로 있는 것도 그것 때문인 것 같아요. 각 나왔다, 각 나왔다.
각 나왔다, 각 나왔다. 오케이. 이렇게 잡으면 되죠. 아, 진짜 까다롭네요. <laughs> 네. 템 얻었고요. 아니, 뭐요? 이보시오. <laughs> 이보시오, 보스 양반. 준다는 게 뭐요? 얼룩진 편지요? 지금 얼룩진 편지 계속 쓰고 있었는데요? <laughs> 아, 나 부적 욕심 최대한 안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놈의 부적이 진짜 high risk high return이라 패턴 확실하지 않으면 쓰지 않는 걸로. 아, 왜 이렇게 다가오세요? 그냥 이대 써버립시다. 아, 귀찮아요. 헷갈려, 헷갈려. 오히려, 오히려 부적 있다가 써야지 이러고 신경 쓰다가 더 주고, 두, 더 죽으니까 부적 이제 없는 거야. 아, 잡았죠, 잡았죠, 잡았죠. 아, 위험해. 아우, 막판까지 아주 그냥 끈질겼어요. 네, 잡았습니다. 어이구, 대사제님께서 힘이 무지막지하게 세시네. 아이템 봅시다. 아, 피 묻은 선수건 획득. 아까는 그냥 선수건이었는데 이번에 피 묻은 선수건으로 바뀌었네요. 음, 피 묻은 선수건 공격 마법을 사용합니다. 대여사제 콰이어의 신성한 피에 젖은 천, 공격 마법이라고 그랬거든요. 아, 오, 일단은 저한테 피격은 없네요. 그리고 즉시 발동이라 어, 이거 왕 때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은 폭탄 터트리고요. 그리고 그 동글동글한 구슬이 거의 제 앞에 딱 생성이 되거든요. 저한테 피격이 들어오는 건 아니니까 가급적 어그로 팍 끌고.
음, 보면은 여기 피하는 거만큼 이동이 되거든요. 이때 일단 피해주고, 이때 피해주고, 오케이. 죽어라. 이대로 죽어다오. 이대로 죽어다오. 노피격으로 깬 거겠지? 아, 깼네요, 깼네요. 아, 네, 노피격으로 깼어요. 아, 깜짝이야. 네. 주머니 향로 획득. 뭐죠? 아, 착용하는 거네요. 주머니 향로. 공격에 화염 속성을 부여합니다. 얘도 좋은 거 줬으면 좋겠다. 예를 들어 개를 소환한다던가 뭐 그런 특수한 거 주면은 thank you very much 될 것 같은데. 네, 공격 마법 요거 새로 얻은 거 생각보다 좋아요. 초반에 딜 타이밍 있으니까 요거 그냥 딜 다 퍼붓고 <laughs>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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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끝났다 끝났다. <laughs> 보스 중에 제일 쉬웠네요. <clears throat> 템 뭐 주나 봅시다. 희귀한 실수령. <clears throat> 뭔가 뭐려나. 희귀한 실. 강력한 에너지 폭발을 일으킵니다. 아, 요정 쓰고 견제 넣고 그 다음에 손수건 써가지고 데미지 넣고 원기옥 써서 잡고, 최대한 붙지 말고요. 저거 피했으면은 견제. 예. 요정 딜 넣고 팔쟁이 없어졌고 지금 오케이, 굴러왔다.
딜 일단 넣었고요. 아, 몇 방이나 쓸라고? 양아치놈아. 지금 각 이쁘게 나왔거든요. 자, 보자. 어... 여기서 일단은 바크맨 반창고 착용해주고 딜 한 방만 넣으면 되는데, 오케이, 됐다. 이제 바크맨 반창고 준비. 오케이, 끝났다. 깔끔했죠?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런 거야? 너 같은 치들이야 뻔하지. 콜록. 속죄자처럼 여왕폐에게 반기를 들지. 콜록. 믿음에 눈이 멀어서. 여왕님은 결코 우리를 해치지 않으신다. 엥? 뭐야? 왜 여기서 복선 가냐? 무거운 화살 획득. 무거운 화살, 화살 공격력을 높여줍니다. 오! 와, 화살 엄청 세졌네? 아, 이거 아쉽네. 뭐야, 벌써, 벌써 삼십 분이나 지나갔단 말이요? 뭐 했다고? 첫 번째 페이지는 잡았고. 아, 레비던스님 엔딩 못 보여드려서 죄송해요. 요거 네, 엔딩 꼭 피격, 노피격 엔딩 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레비던스님 오늘도 방송 들려주셔서 감사했고요. 들어가시고 꼭 영상 올려드릴게요. 아, 생방송 때 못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이거 금방 깰 줄 알았는데 저도 생각보다 패턴이 꼬여서 거의 다 오긴 했는데, 아, 마법 잘못 썼고요. 잘 됐다. 미련 없이 지금 쓰고 피했고요.
아, 레비던스님 잠깐 돌아오세요. 다 했어요. <laughs> 레비던스님 나가시자마자 깨버렸네. 아이고 이런. 끝났습니다. 지독한 탐욕으로 인해 타락한 여왕은 미쳐버린 후 살아있는 자의 세계와 죽은 자의 세계를 통합하려 했습니다.